우와, 맥도날드가 새로 완전히 마탱이가 갔네. <laughs> 색도날드. 현재는 지금 열 시가 다 돼가고 있고요. 세, 보홀 일을 마치고 세부로 돌아가는 길입니다. 어, 일곱 시 배가 있는 줄 알았는데 일곱 시 배는 없, 아, 이용이 불가능했고요. 열 시 배를 지금 사전에 한 다섯 시 한 삼십 분쯤에 도착을 해서 예약을 해놓고 세네 시간 동안 기다리다가 이제, 어, 배를 타려고 지금 준비 중입니다. 와우. 저녁 열 시입니다. 이제 가네요. 바이 보홀. 우린 간다. 출발. 와, 어제 새벽 한 시, 두 시에 왔는데, 아, 아홉 시 삼십 분에 일어났습니다. 일단 view는 좋네요. 음. 아이고, 하늘 맑은 것 봐라. 아이고, 좋다. 오. 아, 자, 그러면 오늘도, 오늘은 일요일이니까 한번 사람을 좀 만나고 일단 바콜로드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근데 저거는 무슨 건물인고? 무슨 건물이지 이거? 뭐 의미가 있는 건물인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준비를 해서 체크아웃을 하고 나가보도록 할게요. 여기는 딱 가족 단위로 왔으면 좋, 가면 좋은 곳이네요. 수영장도 있고 헬스장도 있고 카지노도 있고, 워터, 워터프론트는 가족 단위로 와서 즐기는 시설이, 시설인 것 같습니다.
음, 애들은 수영장에서 수영하면서 놀고, 어? 어른들은 카지노 하면서 놀고, 밤문화도 즐기고, 어, 그러면 될 것 같은 곳이네요. 음. 성인이, 성인, 성인이 수영하기에는 좀 그렇네. <laughs> 아이고, 그러면 또 저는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생각보다 워터프론트의 짐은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운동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짐에 오셔가지고 이렇게 운동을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음, 많은 기구들이랑 제품들이 있네요. 음, 상당히 크고, 어, 그 운동을 좋아하시는 분은 이렇게 이쪽으로 오시기 바랍니다. 워터프론트의 로비는 이렇고요. 저기 앞에는 가지 말아야 할 카지노가 있습니다. 이 저길 가면 손가락을 콕 자르는 곳이고, 음, 나름 가족이 왔을 때에는 괜찮게 머물 수 있는 곳입니다. 세부에서. 호텔이 막 최신식은 아니에요. 조금 오래된 호텔입니다. 이렇게 즐거운 시간 여기서 오시면 보내시기 바랍니다. 세부 아이티 파크 좋네 여기. 음, 뭐 태풍의 영향은 여기는 거의 안 받은 것 같아요. 이쪽 부분은 네, 깔끔합니다. 어우 야, 씨, 비, 배 안 뜨면 어떡하냐 이거. 머리 아프다, 머리 아파. 비가 엄청 많이 오네요. 비가 와서 그런지 저기 세부 전망대 가는데 이렇게 지금 날씨가 이렇습니다. 지금 한 시인데 잠시만요. 어, 대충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여긴가? 안녕하세요. 여기는 Top of Cebu라는 곳인데요. 와, 여기 세부에서 쭉 올라오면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가량 올라오면 이런 Top of Cebu라는 곳이 있습니다. 다만 오늘 좀 아쉬운 거는 지금 비가 많이 오고 안개가 엄청 많이 꼈어요. 이렇게 시간이 오후인데도, 오후 한 시, 두 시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안경이 많이 껴서 세부 전망은 사실은 좀 볼 수는 없어서 좀 아쉬워요, 되게. 그래서 세부 전망도 좀 보고 커피도 잠깐 한 잔 마시고 바콜로드 가기 전에 그러려고 했는데 좀 아쉽습니다. 그래서 간단하게라도 여기 이, 여기 이 레스토랑이 보니까 세부 전망을 어, 볼 수 있으면서 어, 커피라도 한 잔 마실 수 있는 곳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 가서 커피를 한 잔 하도록 하겠습니다.
여기구나, 여기 세부. 어, 여기 보면 세부에 관련된 내용들이 이렇게 쭉 있네요. 어, 세부는 뭐 이렇게 됐고 천오백이십일 년에 어? 연결이 뭐 머시기 됐고 뭐, 어? 뭐 여러 가지 뭐 그런 내용들이 있습니다. 오, 여기 지도도 있고 예, 놀러 다닐 만한 이런 뭐 지도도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. 야, 여기가 세부 전체를 볼 수 있는 곳이긴 것 같은데 좀 아쉽네요. 예, 놀러 왔는데 이렇게 전체를 좀 못 본다는 게, 와, 근데 너무 안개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인다. 우와, 아무것도 안 보여. 안개 때문에. 실화냐 이거? 어, 아무것도 안 보이는 거 어떡해요? 아무것도 안 보여요. 어, 여기가 일, 여기가 세부의 전망대라고 하는데 아쉽네요 정말. 근데 사람은 엄청 많습니다. 이거 보세요. 주, 주말인데도 불구하고. 날씨가 변동이 워낙 심하니까 금방 또 바뀔 수도 있지만 왔으니까 커피라도 한잔하고, 예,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아쉽네요. 세부의 좀 전경을 전체적으로 보여드릴 수가 있었는데 안개가 이렇게 껴버려가지고 이게 제가 지금 카메라가 흐린 게 아닙니다. 진짜 제 눈으로 봐도 흐려요, 흐려. 아무것도 안 보여. 이게 실화냐 진짜. <laughs> 아, 아쉽네요. 네, 일단 커피 한잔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여기 보세요. 지금 연기 나오는 거 시원해가, 시원해가지고. 이야, 이렇게 입김이 나와. 이게 지금 안개가 구름에 지나가는 구름. 이야. 아, 못 봐. 아쉽다. 너무 세부 전경을 못 봐가지고. 여러분, 세부, Top of 세븐, 세부, 그러니까 세부 전망대를 올 때에는 꼭 그 날씨를 확인하고 오십시오. 아, 비가 오거나 그럴 때는 정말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. 누가 보면 진짜 막 태풍이 엄청 와가지고, 응? 아무것도 지금 뭐 못하는 상황인 것 같은데 그냥 안개만 끼고 뭐 바람 조금 부는데요. 예, 정말 아무것도 안 보이네요. 세부 전체를 한눈에 볼 수 있다고 해서 왔는데, 예, 아무것도 없습니다. 아무것도 볼 수가 없어요. 아이고, 아쉬워라.